밑에 내려가서 함께 놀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
안 돼요. 여기 자갈밭이라서.
그래서 구두를 벗고 내려가 보도록 할 텐데요.
헐.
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미스김과 함께 놀아주시면 안 돼요? 지압, 지압.
안 돼.
<laughs> 안 될까요?
아파. 안 돼.
아, 너무 열, 그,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안 돼, 안 돼.
원래 제 맘이에요. <laughs> 자, 미스김 세 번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진짜. 누가 말려. 신발 없나?
아, 신발 풀어야 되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어, 고마워요. 고마워. 아, 내려가려고 하니까 구두가 또 안 풀리네.
근데 저는 이렇게 열정적으로 무대 매너를 보여준 가수를 몇 보진 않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 미스김이 이렇게까지, 예, 너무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
예, 감사합니다.
아, 제 신발이 왔네요. 감사합니다.
예.
나 샌들한다 놀자.
너무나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네, 이왕 왔으면 신나게 놀고 가야 되는 게 미스김의 좌우명이기 때문에, 자, 다 노실 준비 되셨나요? 그렇다면 뿐이고 메들리 갈 테니까 미스김은 인각사 뿐이나 가자!